감성 쩔어버리는 스트랩 조명을 단돈 천오백삼십육 원에 구입할 수 있고, 초강력한 접착제인데 티끌 하나 없이 깔끔히 떨어지는 테이프는 겨우 구백칠십칠 원에, 그리고 인생까지 환해지는 것 같은 센서 등은 겨우 천팔백삼십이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엠알입니다. 오늘은 다이소보다 훨씬 저렴하고 심지어 배송비까지 무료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가성비 쩌는 제품만 엄선하고 엄선한 끝에 저 엠알픽으로 선정된 괴물 같은 제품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꼭 사세요, 제발 사세요, 뭐 이런 말은 잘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들은 그냥 사세요, 꼭 사세요 라고 강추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왜냐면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 제품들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하나씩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구백칠십칠 원짜리 클리어 겔입니다. 자, 이런 실리콘 아크릴 성분의 양면 테이프의 경우 국내에서 몬스터 클리어 겔이라는 제품이 백오십만 개 이상 팔렸을 만큼 꽤나 유명한데요. 해당 제품은 일 미터에 육천구백 원인 것에 반해 이 제품은 타이밍만 잘 맞춰서 사면 무려 칠분의 일 가격인 구백칠십칠 원에도 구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가성비 끝판왕 of 끝판왕 제품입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접착력이 무지하게 강한데요. 이런 식으로 무거운 물건을 붙여놓아도 떨어지지 않을 만큼의 강력한 접착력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측정기로 하중을 확인해 봤거든요. 수평으로 당겼을 때 구 점 오칠 킬로그램이 나왔고요. 수직으로 당겼을 때 팔 점 삼칠 킬로그램의 하중을 견딜 수 있어요. 제품 특징을 한번 보면 양면 테이프인데도 불구하고 붙였던 자국이 남지 않고요. 깔끔하게 잘 떨어진다는 게 이 친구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때문에 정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데요. 평소에 자꾸 움직여서 짜증났던 러그, 그런데 하단에 적당히 붙여놓으면 아무리 위에서 움직여도 그리고 일부러 발로 끌어도 그대로예요. 물론 세탁을 하기 위해 이 테이프를 뗄 때도 굉장히 손쉽게 떼주고요. 자국도 남지 않아서 이득이에요. 발매트도 이러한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한데 이렇게 싹 붙이기만 하면 전혀 끌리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제가 특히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침대 매트인데요. 제가 이런 식으로 얌전하게 자지 않아서 아침마다 이렇게 이불이 변하게 되는데 해당 겔을 적당히 붙여놓으면 어떻게 되냐? 잘 때 뒤척이는 정도는 가뿐하게 버텨냅니다. 그리고 물론 세탁도 간편하게 가능해요. 자, 그리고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멀티탭을 이런 식으로 방치해 놓을 텐데 그럼 먼지도 쌓이고 아주 그냥 노다 브루스거든요. 그런데 이 테이프를 활용하면 굉장히 깔끔하게 붙여서 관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먼지 쌓일 일도 없고요. 미관상도 보기 굉장히 좋아져서 속이 다 시원합니다. 이제 로봇 청소기로 청소도 너무나 편해졌어요. 기존에는 청소 금지 구역으로 설정해 놨었는데 이제는 풀었습니다. 그리고 충전 케이블의 경우에도 항상 너저분하게 어질러져 있는데 이것도 한 번에 정리가 가능하고요. 저의 경우 티비 뒤쪽에 아트월걸이를 활용해서 플스 같은 것들을 걸어 놓는데 좀 더 단단한 고정을 위해서 해당 겔을 사용하기도 하고 현관의 마스크 걸이로도 사용할 수가 있으며 화장실 치약 칫솔 붙이기도 가능하고 화장실 스키지도 붙일 수 있고요. 그리고 청소 도구까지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뭐 이렇게 장점만 있냐? 아니죠. 단점들도 많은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이십일 도에서 삼십팔 도, 그러니까 상온에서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인데요. 한마디로 뭐 영하나 온도가 너무 높은 곳에선 사용하기가 취약하다는 사실이에요. 자, 예를 들면 여름철 차 안에 뭘 붙인다면 그건 비추예요. 여름철엔 내부 온도가 백 도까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데선 쓰시면 떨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벽지에 붙이면요, 뗄 때 벽지가 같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씻어서 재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씻고 재사용하면 접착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잘 안 붙는 재질들이 있는데요. 뭐 천이라든지 나무라든지 아까 보여드렸던 벽지라든지 혹은 특수 코팅이 된 곳들, 그리고 수분이 있는 곳들, 유분이 있는 곳들, 이런 데는 다 잘 붙지 않습니다. 자, 근데 이 제품 사용하는 꿀팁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이렇게 물건이 붙어있을 때 그냥 무지성으로 떼게 되면 굉장히 접착력이 강해서 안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그냥 구십 도로 살짝 비틀어서 제거하게 되면 굉장히 부드럽게 잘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종이 같은 경우에도 그냥 떼버리면 종이가 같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그냥 옆으로 쭉 잡아서 떼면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져요. 그리고 혹시나 더욱 강한 접착을 위하신다면 부착면에 라이터로 열을 살짝 준 다음에 이제 테이프를 붙이고요. 한 십 초 이상 강하게 누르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한 삼, 사 일 뒤에 붙이면 훨씬 강하게 오래 붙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장시간 고정해야 되는 멀티탭 같은 거를 붙일 때 굉장히 유용해요. 자, 다음 알아볼 건 스트립 조명인데요. 가격이 무려 사천칠백팔십육 원입니다. 자, 우선 이 스트립 조명은 어디다 쓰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장점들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보시는 것처럼 심심했던 방의 분위기를 삼백육십 도 바꿀 수 있고요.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 무드를 바꿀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같은 브랜드 제품을 사서 연동을 시키면 조명이 많아도 한 번에 컨트롤이 가능할 뿐더러 각각 선택해서 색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높낮이나 설치 위치까지 설정한 뒤 컴퓨터와 연동을 하면 모니터 색상에 맞춰서 조명 색상이 자동으로 바뀌기도 하고, 기상 모드를 설정해 놓으면 원하는 시간부터 서서히 조명이 밝아지기 때문에 기분 좋게 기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on off 예약이 가능해서 저녁에 자동으로 켜지고 자기 전에 자동으로 꺼지게끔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트립 조명은 굉장히 굉장히 비싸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이 되는 최고급 모델인 필립스 휴 그라디언트의 경우 이 미터 제품이 무려 십팔만 구천 원이고요. 단색 표현만 가능한 라이트 스트립 이 미터짜리 경우에도 팔만 삼천 원이나 합니다. 그래서 압도적으로 너무나 예쁘지만 금전적인 여유가 있지 않으면 도전하기 힘든 분야인데요. 이제는 이 제품만 있으면 누구나 예쁘게 방을 꾸밀 수가 있어요. 왜냐? 일 미터짜리는 사천칠백팔십육 원이고 오 미터짜리는 칠천육백팔십삼 원밖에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오 미터에 칠천육백팔십삼 원이면요, 일 미터 기준으로 겨우 천오백삼십육 원입니다. 가격이 미친 거 아닌가 진짜? 참고로 이 필립스 휴 그라디언트로 오 미터 세팅을 하려면요, 이 미터짜리 한 개에 일 미터짜리 세 개를 연장해야 되기 때문에 최저가 기준으로 총금액이 사십이만 삼천 원입니다. 자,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 미터짜리를 구입하시고, 자, 이렇게 적당히 사용하신 뒤 이 부분들을 잘라도 작동에 전혀 이상이 없기 때문에 오 미터짜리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제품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우선 기존의 스트립 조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두꺼워서 공간이 협소한 곳에는 설치하기가 힘든데요. 얘는 굉장히 굉장히 얇기 때문에 조금의 틈만 있으면 거의 모든 곳에 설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가볍고 부착이 쉽기 때문에 한 번 붙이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스트랩은 엄청나게 쉽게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기존 스트랩들이랑 다르게 따로 어댑터가 필요하지 않고 단순히 유에스비만 꽂으면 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티비나 모니터에 유에스비 포트가 있기 때문에 전원 공급 없이 원하는 곳에 설치가 가능해요. 아, 그리고 제가 놀랐던 게 이게 진짜 엄청나게 저렴한데 전용 앱이 있습니다. 아, 얘는 뭐지 진짜? 보시는 것처럼 색상을 원하는 대로 아주 아주 미세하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밝기 또한 조절이 가능하며 원격 on off가 가능해요. 그리고 패턴에 보면 엄청 다양한 모드들이 있고 속도까지 조절이 가능해서 원하는 모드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기능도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음악의 리듬에 맞춰 반응하는 모드로 설정도 가능하고, 이거는 사실 자주 쓸 일은 없을 것 같지만 이 마이크 소리를 인식해서 말할 때마다 반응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무려 on off 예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요일, 원하는 시간에 작동하도록 설정이 가능해요. 제가 정말 다양한 아이오티 조명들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하나, 둘, 셋, 이게 다 아이오티 조명들인데 사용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 바로 자동 on off 기능이에요. 이게 없으면 거의 평상시에는 사용을 안 하게 됩니다. 자, 어쨌든 단점은 뭐가 있냐? 자, 우선 기본적으로 색상들이 고급지지 않기 때문에 기존에 필립스 휴를 사용하고 있던 저로서는 아무 색상도 만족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직접적인 비교군이 없는 분들은 백 퍼센트 만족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 개를 구입해서 연동시켜도 필립스 휴 제품과 같은 무드 연출은 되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 정도 말고는 가격이 너무 말도 못하게 저렴하기 때문에 다른 단점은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고 찾더라도 말씀드리기가 좀 힘든 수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센서 조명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겨우 천팔백삼십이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자, 장점 같은 경우에 말 그대로 어두운 환경에서 움직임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불이 켜지는 조명인데, 한마디로 우리가 문 열고 현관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켜지는, 혹은 아파트 복도에 다 깔려있는 그런 조명들, 이런 것처럼 센서 조명이에요. 때문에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이 가능한데요. 자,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 밤에 이렇게 씻고 나온 다음에 다용도실에 빨래를 가져다 놓는데, 다용도실이 굉장히 어둡기 때문에 조명을 켠 다음 위치를 찾고 빨래를 넣은 뒤 다시 나올 때 조명을 끄고 나와야 하는 이런 굉장한 수고로움이 있는데요. 이제 이 센서 등 하나만 설치하면 그냥 박력 있게 문 열고 들어가서 빨래 놓고 그냥 그대로 나와버리면 끝이에요. 자다가 화장실이 급해서 화장실 가게 되면 <laughs> 이런 식으로 눈뽕 맞은 것처럼 눈을 제대로 뜰 수가 없어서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센서 등만 설치하면 이런 식으로 은은하게 빛을 밝혀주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일도 없습니다. 정말 말도 못하게 편합니다. 자, 그리고 야간에 분리수거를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다용도실에는 불을 항시 켜놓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어둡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일일이 불을 켜지 않아도 물체를 확인할 수 있을 정도의 밝기로 비춰주기 때문에 쉽게 분리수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느 집에나 깊은 수납장이 있을 텐데 이런 곳에 사용하기에 초초 강추할 만한 제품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불을 켜놔도 깊은 수납장 안쪽엔 빛이 닿지 않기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물건들을 찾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센서 등을 수납장 천장에 붙여놓으면 자연스럽게 문만 열어도 마치 신부가 들어오는 듯이 불이 켜지기 때문에 안쪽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속 시원히 보여서 아주 쉽게 원하는 물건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제가 같은 원리로 다양한 수납장에 설치를 해놨는데요. 이렇게 기역자로 꺾인 공간은 안쪽이 절대 안 보이는데 센서 등 하나면 만사 오케이예요. 그냥 사각지대 없이 다 잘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냄비 수납장에도 안쪽에 빈 공간에 잘 붙여놓으면 손쉽게 원하는 물건을 한 방에 찾을 수가 있게 돼요. 자, 제가 센서 등을 다방면으로 사용해보고 이 삶의 질이 급격히 올라가는 걸 느낀 다음에 너무나 만족스러워서요. 제가 센서 등을 집안 곳곳 어두운 곳에는 전부 설치를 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옷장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냥 옷장 문을 열기만 하면 어두웠던 옷장을 환히 밝혀집니다. 그리고 저희 집 현관 같은 경우엔 센서 등이 있지만 이렇게 안쪽에 있는 신발장의 경우 이 내부까지 빛이 닿지 않기 때문에 사각지대가 생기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붙여넣기만 하면 원하는 신발을 속 시원하게 찾을 수가 있게 돼요. 마찬가지로 사각지대가 있는 작은 팬트리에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 답답함을 느낄 일이 없이 삶의 질을 손쉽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서 등이라 자동으로 이십 초 뒤에 꺼지기 때문에 불을 켜는 수고로움뿐만 아니라 불을 끄고 나가는 수고로움까지 동시에 줄일 수가 있고, 센서의 경우 백이십 도까지 인식하며 최대 삼 미터 내에 있는 물체를 인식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오작동 없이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얇아서 협소한 공간에 붙이기가 매우 매우 용이하고요. 자리 차지도 거의 없어 공간 활용이 극대화되는 것뿐만 아니라 얘 같은 경우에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굳이 전원 공급이 되는 곳만 찾아서 붙이지 않아도 돼요. 어디에나 붙일 수 있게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어두운 사각지대라든지 혹은 전원을 껐다 켰다 하기 불편한 곳에 본인이 위치를 선택해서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석 부착식이라서 배터리가 방전나면 이렇게 쉽게 뗀 다음 충전한 뒤 다시 붙여넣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불편함이 굉장히 적고요. 배터리도 연속으로 켜놨을 경우에 한 네 시간 정도 지속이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이십 초 지속되는 센서등 모드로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만 사천사백 초 나누기 이십을 하면 칠백이십 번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하루에 이십 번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삼십육 일이나 지속 가능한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단 배터리의 경우 사용하지 않아도 자연 방전이 되고요. 센서 등에도 지속적으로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약 이십 일 정도 지속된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사실 이렇게 자주 사용하지 않는 장롱 속 센서 등의 경우 언제 충전했는지도 가물가물한 수준이라 이 배터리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게 포터블한 제품이라 굳이 집안에만 설치할 필요가 없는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차량에서 잘 안 보이는 사각지대에 설치한다던가 자주 사용하는 캠핑용 박스 내부에 붙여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 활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부터 시작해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굉장히 길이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더 밝은 빛을 원하면 육십 센티미터로, 적은 빛만 필요하거나 자리가 굉장히 협소하다면 십 센티미터로 구매해서 사용하셔도 되기 때문에 활용도가 너무나 높은 제품이에요. 그렇다고 단점이 없냐? 그건 아니죠. 사실 가격이 너무 착하기 때문에 단점을 굳이 꼽기도 애매하지만 제가 여기저기 엄청나게 붙이고 사용해본 결과 실사용 시 느낄 수 있는 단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세로로 붙이게 되면 중력에 의해 밑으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력이 조금 약하다는 건데, 특히 길이가 긴 제품일수록 무겁기 때문에 세로로 붙이려면 떨어지는 걸 각오한다든지 아니면 중간에 이렇게 클리어겔을 붙여서 접착력을 높이는 게 필요합니다. 물론 이렇게 육십 센티미터 제품이 아니거나 가로 혹은 천장에 붙인다면 자력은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제품 뽑기 운이 좀 필요한데요. 이미 센서 등을 버린 거 포함 열 개 넘게 구입해서 경험도 해봤고요. 다양한 후기들을 보니까 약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불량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센서 모드로 켜놨을 때 불이 꺼지지 않아서 센서 등이 아닌 일반적인 라이트 용도로 사용한다던가, 혹은 충전이 안 된다던가, 혹은 받자마자 아예 작동이 안 된다던가 이런 제품들이 올 때가 있어요. 자, 이건 제품의 특성상 충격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이 해외 배송을 오는 험난한 과정 중에서 고장났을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저렴한 제품이기 때문에 큐씨를 아주 깔끔히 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가격이 너무 착하기 때문에 이천 원짜리 하나 고장났다고 제품을 막 환불시키고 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손해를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꼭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알리에서 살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초가성비 제품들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요거를 사용하고 나서 제 삶의 질이 정말 말도 못하게 높아졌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필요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한 번씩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알리익스프레스 특성상 들어가는 시점에 따라서 가격이 막 뒤죽박죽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잘 참고하시고요. 매일매일 들어가 보신 다음에 가격이 좀 싸다라고 생각드시면 그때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거나 유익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여기를 즐겨보시면 구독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꼭이요! 지금까지 아이티 크리에이터 엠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